안녕하세요. 자, 유산소 운동부터 들어가실 거예요. 자, 박스 위로 4스텝 두 번 들어가셨다가 양손 박스 짚어 뒤로 플랭크를 만들어 오른 무릎부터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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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네 번 차서 제자리 돌아오는 거. 자, 4스텝은 가볍게 들어가실 거고 양손 짚어주실 때에는 최대한 어깨기가 멀어져서 들어가고 4스텝 두 번 들어갔다가 양손 바로 짚어 킥, 킥, 복부 힘으로 오른발 왼발 1 and 1 4스텝 두 번 양손 바로 짚어 플랭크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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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제자리 돌아옵니다. 1 and 1 최대한 리듬에 맞춰서 이제는 2단계 들어가요. 한 번에 뛰어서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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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똑같이 돌아오는 거 4스텝 두 번까지도 똑같고요. 두 발가락, 열 발가락 다치지 않게 한 무릎씩 킥, 킥 네 번 1 and 1 4스텝 두 번 갔다가 한 번에 가볍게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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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제자리 돌아오고 and 1, 1 and 1 뒤로 훅 and 킥 복부 힘, 목 고개 너무 떨어지지 않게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스트레칭부터 들어가실 건데 노란색 스프링 2개 고리 안에 쏙쏙 걸어서 박스는 허리 다치시지 않게 숏박스로 shoulder rest 밀착시켜 올려놓고 준비합니다. 엉덩이 박스 앞쪽에 올라와 앉아서 엉덩이부터 정수리까지 최대한 키 커진 키 그대로. 자, 내 오른손으로 왼쪽 쇄골 밑 가슴에다가 쏙 짚어서 정수리 똑바로 오른쪽 옆으로 한번 길게 늘려 스트레칭 가보실 거예요. 마치 정수리부터 쇄골 끝까지 서로 더 멀어지는 느낌으로 잡고 더 가능하신 분들은 뒤 대각선 방향으로 턱끝을 들어 올려 정수리를 멀리 보내주셔서 스트레칭. 약간 왼쪽 목 앞쪽 대각선의 주름을 쫙 피는 듯한 느낌으로 목 스트레칭 한번 무리 가지 않게 들어가 보세요. 자, 목 스트레칭을 진행할 때에는 최대한 등이 뒤로 넘어가지 않고요. 내 정수리가 멀리 뒤로 늘려서 보내주실 수 있게. 자, 이제는 다리 스트레칭 가실 거예요. 오른쪽 발가락을 앞쪽 검정색 풋바 위에 올려놓고 키 커진 키 그대로 발가락으로 풋바를 밀어내 무릎 펴서 준비합니다. 자, 먼저 발목의 움직임부터 들어가요. 무릎이 굽혀지지 않게 뒤꿈치 풋바 아래쪽으로 꾹 눌러내 종아리 근막을 한번 스트레칭 늘려내고 다시 뒤꿈치 위로 heel up 올릴 때에는 최대한 발목이 바깥쪽으로 꺾이지 않도록 챙기고 손 박스 확실하게 쓸어서 등에 벽 하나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턱끝부터 쇄골 쪽 김밥 말듯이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려 가셔서 자, 여기에서 이제 뒤꿈치를 아까처럼 꾹꾹 아래로 눌러 얹어주시고 상체만 위로 up 올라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등이 굽혀지지 않게 최대한 오리 엉덩이를 잘 만들어서 상체 곧게 내려오실 거고 많이 안 내려오셔도 괜찮아요. 자, 이 상태 계속 다리는 스트레칭 되고 있고 두 팔의 움직임만 들어갑니다. 팔의 무게로 허벅지 뒤쪽을 계속 늘려내는 데 집중을 해주실 거고 팔이 올라갈 때에는 어깨가 같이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잘 잡아서 제자리 돌아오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요. 자, 최대한 골반이 뒤로 또는 앞으로 너무 기울여지지 않도록 확실하게 세어 올라오는 데 집중하셔서 나는 지금 복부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배꼽은 등 뒤 납작을 유지. 자, 뒤꿈치 꾹 눌러냈다가 다시 heel up, 발등이 길어진 상태를 유지시켜서 윗등 동글동글동글 말아내려갈 때 목이 너무 아래쪽으로 움푹 꺼지지 않게 약간 위로 띄어서 쓰실 거예요. 여기서 호흡으로 유도를 해주셔도 좋아요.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이 뒤로 펀치한다는 느낌으로요. 자, 그 상태로 뒤꿈치 꾹 눌러서 상체 올라왔다가 이제는 등 굽어지지 않게 곧게 15도 각도 내려온 상태에 아마 많이 내려가실 수는 없으실 거예요. 자, 허벅지 뒤쪽 종아리 근막까지 확실하게 늘려내면서 여기에서 두 팔의 움직임을 가져가시고 자, 최대한 고개가 앞으로 딸려 나오지 않도록 잡아서 여기서 유지, 상체 up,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이제 본 운동의 준비 동작부터 들어가 보실 건데요. 박스 롱 박스로 놓고 반대쪽 바라보고 박스 위에 올라와 앉아서 두 발 양옆에 있는 스트랩을 잡고 자, 키 커진 게 그대로 준비. 팔의 움직임부터 들어갑니다. 자, 양손 확실하게 야무지게 잡아서 골반 옆으로 차렷 스트랩을 잡아당겨 가져오는 거. 자, 최대한 내 몸통은 그대로 잘 유지를 하고 두 팔의 움직임으로써 쇄골 끝이 자꾸 앞으로 말리지 않게 겨드랑이의 힘, 광배근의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실 거고 자, 팔의 힘 또한 같이 도움받아 여기에서 꼬리뼈부터 말아서 두 팔 힘 풀리지 않게 여전히 잡고 있어요. 다시 골반부터 세어 올라와 두 팔 풀어내는 게 하나. 다시 두 팔 골반 옆으로 차렷, 배꼽 뒤로 펀치, 꼬리뼈부터 동글동글 말아내려 갔을 때 고개가 앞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가슴, 목은 적절하게 뒤로 더 따라 내려와 주셔야 되겠죠. 자, 꼬리뼈는 무릎 방향으로 더 길어지고 복부는 동글, 다시 올라 두 팔 풀어냈다가 한 번 더 훅, 꼬리뼈 동글동글 복부 스쿱이에요. 자, 이 상태를 버텨서 이제 팔의 움직임만 들어갈 수 있어요. 마시고 두 팔 풀어 내쉬면서 훅 가져올 때에도 정수리 위에 물잔 하나 올려져 있다 생각하시면서 손으로 마치 복부를 더 펀치한다 생각하시면서 힘 주시고 쇄골끝 넓게 And 골반부터 세워 올라 제자리. 자, 스트랩 원래 제자리에 걸어서 이제는 등 대고 누워서 복부 운동 다시 들어가실 거예요. 머리카락 끝나는 지점이 확실하게 풋바에 감싸질 수 있도록 한 무릎 한 무릎 tabletop 챙겨주시고 고개 좌우로 먼저 천천히 돌려서 머리 뒤쪽에 있는 후두하근이라는 근육, 근막을 가볍게 릴리즈 한번 해보심으로써 눈의 피로도를 조금 더 낮춰서 이제 시작하실 거예요. 양손 머리 뒤로 깍지 확실하게 장착시켜서 상체 턱끝부터 목젖을 꽁 찍어 정수리 감아 가슴까지만 up, curl up 동작이죠. 자, 배꼽 확실하게 등 뒤로 납작하게 챙겨서 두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해 주시면서 복부가 볼록해지지 않도록 확인해 주세요. 다시 제자리. 자, 내쉬는 숨에 상체가 위로 curl up이고요. 마시는 숨에 더 올라오고 거기에서 이제 오른다리 앞으로 뻗어내서 45도 single leg stretching으로 넘어갑니다. 자, 최대한 상체, 복부, 지구력은 계속 버텨내고 두 다리만 앞쪽으로 길게 뻗어서 무릎만이 아닌 고관절에서 속옷 라인에서의 움직임이 확실하게 있을 수 있게. 자, 제자리 한번 내려오셔서 숨 한번 고르셨다가 자, 이제는 100 동작까지 마무리 갑니다. 똑같이 상체 걸어 올라오고 더 가능하시면 두 다리 45도 무릎을 뻗어내는 거 하나. 배꼽 납작하게 잡아서 여기서 두 팔 뻗어서 위아래로 펌핑 내뱉는 호흡에만 진행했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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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더 납작하게 상체 내려가지 않고 손끝 더 길게 뻗어서 팔의 움직임만 유도, 복부를 더 납작하게 강조시켰다가 and 그대로 무릎 접어 제자리. 숨 한번 고르시고 충분히 휴식 가지셨다가 조심히 상체 올라오셔서 자, 이제 박스 위에 옆으로 누워서 들어가실 거예요. 오른쪽 팔꿈치 접어 어깨 아래 팔꿈치가 기둥이고요. 한 라인에 귀, 골반, 복숭아뼈가 딱 있을 수 있게요. 자, 이 상태로 먼저 스트랩 안 잡고 팔 길부터 한번 잡아놓고 가실 건데 최대한 아래 오른쪽 갈비뼈가 자꾸 박스 쪽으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위로 랩을 감싼 상태에서 다리에서 고관절에서의 움직임만 있어요. 자, 천장으로 뻗어 많이 올라가지 않으셔도 괜찮으니 옆엉덩이 힘 이제부터 버티고 왼팔 차렷해서 가슴 앞으로 나란히 거쳐 귀 옆쪽으로 끌어올려 옆으로 서클. 다시 앞으로 나란히 팔의 움직임을 가는 동안에도 최대한 다리는 버티고 있고 엉덩이 힘으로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오른쪽 복부가 떨어지지 않도록 싹 끌어 잡아 가져오는 것까지요. 여기서 더 가능하시면 한 손 박스를 짚어 팔꿈치를 들어 올리면서 위로 왼쪽 옆구리를 꽁 조였다가 다시 제자리 돌아오는 거. 자, 이제 스트랩 잡고 본격적으로 가보실 거예요.
스트랩이 도움이 되실 수도 있고 또는 왼팔의 입장에서는 더 힘이 많이 드실 수도 있어요. 최대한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스트랩 도장을 꽉 찍어 귀 옆쪽으로 끌어올렸다가 이 스트랩 원래 풀어내는 힘을 도움받아 옆구리 상체 측면 확실하게 조여 가져오는 게 하나. 다시 앞으로 나란히 one. 그 다음 귀 옆쪽으로 끌어올릴 때에도 최대한 갈비뼈가 빠지지 않도록 스트랩 도움받고 이제는 스트랩을 멀리 옆으로 서클 풀어내는 힘을 도움받아서 옆구리 꽁 찍어 팔꿈치 꿍 떨어지지 않게 제자리. 자, 최대한 내 정수리 그리고 오른손 움직임부터 먼저 움직인다 생각해 주시면서 멀리 뻗어서 옆구리를 조여내 주셨다가 자, 이제 반대쪽도 동일하게 한번 가보실 거예요. 자, 이때 너무 박스 위로 올라오시게 되면은 자꾸 팔꿈치 바깥쪽으로 오른쪽 어깨가 기둥을 세우지 못하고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박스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셔도 괜찮아요. 자, 최대한 두 옆구리 동일하게 이쑤시개 하나 꽂혀져 있다 생각하시면서 중력에 대항하는 옆엉덩이의 힘 잘 버텨서 길부터 먼저 잡기. 자, 앞으로 나란히 할 때에는 그 팔 쪽에 가슴이 같이 따라가지 않도록 두 가슴이 5대5로 정확하게 앞쪽을 바라보고 자, 옆구리까지 한번 꽁 조여 사진 찰칵 찍는 것까지 한번 prep 동작으로 넣어주실 수 있고요. 자, 이때 골반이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 잘 잡아서 이제 스트랩 잡고 한번 가겠습니다. 자, 왼다리 버티고 옆구리 장착시켜서 앞으로 나란히 스트랩 가져오고 귀 옆쪽으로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려서 자, 옆으로 멀리 서클 풀어내 왼쪽 옆구리 꽁 조여내는 게 하나. 자, 내려올 때에는 팔꿈치 쿵 떨어지지 않게 복부 힘을 계속 유지해 주면서 조심히 다운. 멀리 서클 사진 찰칵 and 다시 마시고 다운. 이때 오른쪽 갈비뼈 다시 박스 쪽으로 밀리지 않게 확실하게 감각적으로 가져오셔야 하고요. 자, 배꼽은 납작 and 그대로 정면 들어오실게요. 자, 리포머에서 25분 수업이었고요. 이제 체어로 넘어갈게요. 자, 체어로 넘어왔어요. 체어 스프링은 먼저 저희 한국 필라테스 기구 기준으로 검정색 스프링, 무거운 스프링 하나만 아래에서 2층에다가 쏙 걸어서 사이드 측면 스트레칭부터 먼저 들어가실 거예요. 1단계 스트레칭부터 들어가실 거예요. 자, 먼저 발을 한 발을 고정시켜 놓은 상태로 앞과 뒤에 벽 껴있다 생각하시면서 손바닥 통통한 부분으로 페달을 푸시 눌러내는 동안에 옆쪽에 측면을 하나하나 늘려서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최대한 뒤로 등이 굽지 않게 가슴 코끝 정확하게 앞쪽을 바라본 상태로 오른쪽 어깨도 말려 올라가지 않도록 아래로 끌어내려 주신 뒤 내 등 뒤쪽까지, 허리 뒤쪽까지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을 들어가 주실 수 있어요. 자, 상체 제자리 up 올라오고, 자, 이제는 2단계예요. 고정점이 없이 두 다리 함께 체어 위로 올라온 상태로, 자, 범위 작게 옆으로 떨어지시지 않게 여기서는 복부 힘을 더 잡아주셔야 하고 상체 옆으로 길게 늘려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에도 복부 힘으로 채워서 상체 제자리에 올라오시는 게 하나예요. 더 가능하신 분들은 앞쪽으로 두 무릎을 쭉 펴서 허벅지를 위로 끌어올려서 왼쪽 엉덩이 특히나 매트를 꽉 눌러내 상체 정면. 자, 앞쪽 핸들 한번 잡아서 두 옆구리 동일하게 기울인 뒤 한 무릎 뒤로 접어 손으로 발등을 잡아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까지 진행하실 수 있어요. 호흡으로 유도시켜서 최대한 배꼽이 앞으로, 갈비뼈가 앞으로 나가지 않게 스트레칭이요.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1단계부터요. 자, 내 윗가슴 정수리 오른쪽 옆으로 멀리 포물선 그려주셔서 목도 버리지 않고 내 척추 하나하나 다 잘 챙겨서 제자리 돌아오고, 자, 페달 눌러내는 오른손 특히나 오른쪽 쇄골이 말리기 쉬우니 최대한 옆으로 열어낸 상태를 유지시켜서 뒤쪽 날개뼈 안쪽 부분까지 더 등을 동그랗게 스트레칭 시켜 상체 제자리 up 올라오세요. 자, 2단계 스트레칭은 고정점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난이도가 붙어요. 자, 최대한 한쪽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작은 범위로 등이 뒤로 굽거나 또는 내 고개가 앞으로 떨어지지 않게 좁은 벽에 껴있다는 느낌으로 옆으로 잘 스트레칭. 올라올 때에도 왼쪽 복부를 확실하게 조여서 상체가 up 올라오실 수 있게요. 자, 이제는 한 손으로 앞쪽 핸들을 잡아 옆구리 그대로 옆으로 기울여서 한쪽 엉덩이 떨어뜨려 무릎을 뒤로 접고 그쪽 허벅지 앞쪽을 스트레칭까지 늘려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아까 걸어놓았던 검정색 스프링을 한 칸 더 위층에다가 올려놓고 저희 척추 스트레칭 동작 들어가실 거예요. 두 다리 매트 가깝게 와주신 상태에서 두 다리 11자, 손바닥 통통한 부분으로 페달을 3cm 바닥 쪽으로 눌러낸 상태에서 자, 등 평평하게 만들어 마시고 내쉴 때 꼬리뼈만 동그랗게 말아서 아직 윗등까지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아래 움직임에 집중을 해주시면서, 자, 이제는 조금 더 깊게 등을 천장 위로 고양이처럼 말아 올렸다가 제자리 돌아 이제는 반대로 코끝부터 앞쪽 가슴 확실하게 끌어올려 굽은 등을 쫙 펴주는 동작도 들어갑니다. 자, 계속 척추를 조금 더 자유자재로 써주시면서 이때는 등을 스트레칭 시켜주실 거고, 자, 가슴을 위로 끌어올릴 때에는 최대한 앞쪽 가슴 근육들을 활짝 열어서 뒷등을 더 조이는 데 집중해 주실 거예요.
자, 이제는 안 걸려 있었던 스프링들을 맨 꼭대기에다가 다 걸어 올려놓고 무겁게 걸어 놓은 뒤 한 무릎 한 무릎 매트 뒤쪽 지점에 올라와서 양손 핸들 받쳐 한 다리만 뒤로 킥 백 동작 들어가 주실 수 있어요. 자, 그 다리 이제 등쪽으로 계속 버티고 한 손 한 손 조심히 매트, 그 다음 페달을 짚어서 여기에서 다시 그 다리 아래로 고관절을 굴곡했다가 다시 천장 위로 고관절 신전시켜 up. 자, 항상 내 킥 백 동작 가실 때는 갈비뼈가 아래로 벌어지지 않도록 가운데 복부 중심을 확실하게 쓰시면서 이렇게 팔꿈치를 굽힘으로써 시소처럼 동작을 들어가 주실 수 있어요. 손페달 눌러내는 데 집중하지 않고요. 에너지를 위로 띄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진행합니다. 자, 최대한 척추의 모양은 중립을 유지한 상태로 가실 수 있게, 이때는 다리가 많이 올라오시기보다는 최대한 가운데 박스를 먼저 잡아주는데 집중해 주실 거고, 한 손 한 손 옮겨서 앞으로 넘어가시지 않게 잡아주시고, 이때도 쇄골을 넓게, 다리 올라갈 때 특히나 상체의 중심이 앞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에너지를 위로 끌어올려서 진행. 자, 앞쪽 정수리 최대한 발사고요. 팔꿈치는 되도록 가슴 쪽으로 굽혀서 겨드랑이도 더 줘야 신전근을 사용해 주실 거예요. 자, 그 다리 떨어지지 않게 더 줄 매달려 있고 천장으로 올라온 상태에서 잠시 유지하셨다가 제자리 바닥까지 내려옵니다. 자, 마지막은 이상근 스트레칭 마무리 들어가실 거예요. 양손 앞쪽 매트를 어깨 넓이만큼 짚어주시면 이미 상체 각도가 곧게 내려온 상태고, 한 손끝 기업 터치에 가슴을 왼쪽으로 로테이션 돌려서 내 정수리의 축이 변하지 않도록 반대쪽도 진행해 주실 수 있습니다. 두 골반 가슴은 확실하게 앞쪽 정면이고요. 오른손 기업 터치로 가지고 와 가슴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자, 이때 등이 굽어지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두 옆구리 동일하게 가서 가슴이 로테이션이고요. 상체 조금 더 다리와 가까워져 마무리.